그 주병선 요즘 뭐, 뭐 하시냐고 이제 그런 글에 이천구 년 이후에는 별다른 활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써 있더라고요.
주병선의 추억의 음악다방이라는 라디오 디제이를 했었고요.
팔 년 정도 됐죠?
예, 했었고 그 이후에 지금도 이제 하고 있는 게 이제 오후가 좋다. 낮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하는 아주 중요 프로인데, 또 이제 티비 쪽으로는 주병선 김희진의 연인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또 만들어갖고 비비에스 불교방송 티비 쪽에서 그것도 한 일 년 정도 했었고 엠씨로 이걸 하고 있다 막 이런 거 하고요, 이것도 하고 열심히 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얘기하기로는 좀 부끄럽더라고요.
네 시까지.
이천구 년도 팔 집 앨범을 만들면서 타이틀곡이 아리아리오라는 곡이었어요. 요즘 근래 이제 영탁하고 같이 부르, 조인 공연도 하고 그랬었는데, 사실 이 아리아리오 곡 가이드도 영탁이가 해줬거든요. 영탁이가 십이 년 전 뭐부터 해가지고 본 지가 오래됐는데
그때 무대 보니까 이렇게 짠 소개해주는 영상 봤어요.
아리 아리 아리요 당신이 참 좋아요.
사람들이 이제 영탁 씨 이야기를 이제 물어보면 늘 같이 공통된 말이 있어요. 한결같다. 음. 방송에서 나온 그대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너무 저랑 똑같아요. 그 활기찬 것도 너무 똑같고, 작곡자도 그렇고 음악 하시는 분들이 영탁 나오는 거 보면 어떻게 주병선 씨하고 저렇게 똑같을까. 제가 그 나이 때 그렇게 막 흥에 겨워서 이렇게 노래했던 스타일이 너무 똑같아요. 근데 저는 빛을 못 본 거고, 예.
약간 좀 흥에 겹고 뭐 이제
이제 저희들 때는 조금 좀 얌전해야 되는 게 그게 이제 미덕으로 알려졌을 때고, 지금은 뭐 내 가지고 있는 그런 소질을 다 발휘를 해야 될 때니까 세대가 좀 틀려졌잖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우리 때도 선배들이 저렇게 후배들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그랬으면은 우리도 좀, 어, 좀 앞서갔을 텐데.
왜냐면 이제 내 생활이 있고 이 친구가 내 밥그릇을 뺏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 예. 요즘에는 뭐 밥그릇 싸움보다는 보면은 너무너무 그냥 예뻐 죽겠고 그 나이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영탁을 보면은 야, 내 처음 데뷔했을 때 그런 모습을 보는 것 같고, 나오면은 그냥 노래하는 거 보면 웃음부터 나와요.
아, 그럼 임영웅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임영웅 씨는 예전 전통가요부터 요즘 현대음악까지 임영웅 씨의 그 색깔로 맞춰서 잘 부르더라고요. 보통 저 같은 경우도 좀 고음의 위주의 노래를 많이 했다고 하면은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저음부터 뭐 중저음 그리고 고음까지 아주 탁월하게 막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하니까, 예를 들면은 그 김광석 씨 노래 같은 경우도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같은 거 부를 때도
곱고 희던 그 손을
보통 전통가요를 하는 가수가 부르면은 포크적인 맛이 나는 노래를 약간 트로트 맛이 나게 부르거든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뭐 선배 가수, 후배 가수, 또 음악에 관련된 분들이 공통적으로 아마 생각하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찬원 씨는 어떠셨어요?
그 사랑의 콜센터 나가갖고 저랑 이제 저 같이 대회를 했거든요. 어, 노래는 노래, 또 선배 대하는 거라든가 그 선배 관계의 인사성이라든가 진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 트로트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계속 뭐 전국 노래자랑부터 계속 나갔었던,
다른 데서 사실 얘기를 이제 안 했는데 제가 이 자리에서 이제 비로소 처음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이게 이찬원 씨께 고마움을 느껴요.
음, 어떤 부분에서요?
왜냐면은 진또배기를 불렀던 오리지널 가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분하고 저하고 굉장히 친분이 있어서 같이 뭐 운동도 같이 뭐 스크린 골프 같은 거 뭐 이렇게 하면서도, 근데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좀 병 때문에 일찍 돌아가셨는데 그 이후에 이찬원 씨가 진또배기 그 노래를 불러가지고 아주 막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고 또 이찬원의 진또배기가 됐잖아요. 야, 이 돌아가신 이분도 하늘에서나마 굉장히 좀 미소 짓게 짓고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 가끔 눈물도 흘리고 막 그랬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분을 대신해서 참 이 자리에서도 고마움을 표현을 하네요.
오히려 찬원 씨 보면 또 그분 생각나는 마음이 또 들 것 같아요.
그렇죠. 저랑 같이 한다는 의미에서 자기도 그 영암아리랑인가 그 국악적인 그런 노래를 준비를 해왔었어요.
달이 뜬다.
또 이제 상품 같은 경우도 사실 그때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미 제가 부르기 전에 승부는 이미 끝났거든요. 저 엠씨 또 하는 말이 그냥 축하 무대에 서는 게 어떻겠냐 음. 그렇게 했었는데 그래도 찬원 씨가 기회를 한번 줘갖고 우리 주병선 선배님하고 한번 붙고 싶다 그런 자리를 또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역으로 그날 좋게 제가 아 그럼 제가 백 점 막 또 그날 좀 어색하게 불러줬어 찬원이가.
이게 센스가 있는 거죠. <laughs> 일부러 선배를 위해서.
이게 더 아니 내가 실력이 그 찬원 씨 실력을 알거든요.
예.
기가 막히게 부르는데 그 노래도 영암 아리랑도 근데 약간 어색하게 이 점수를 맞추려고 했던 것 같아. 굉장히 하나의 이제 미동으로 남을 수 있고 아마 평생 그 잊지 못할 그런 무대였죠.
김호중 씨는 어떻게 보면 이제 성악도 했었고 이제 그 트로트로 이제 바뀌면서 좀 나름 이제 음악적인 그 변화가 있었던 거잖아요.
네.
근데 워낙 뭐 성악도 하시고 트로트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그 마음을 잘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그 커온 과정도 그렇고 생활했던 과정도 저랑 너무 비슷한 게 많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의아하게 생각했던 게 성악을 전공한 사람들은 대중가요를 부를 때 성악톤으로 다 하거든요. 근데 김호중 씨는 거기에 또 평가를 달리해서 대중가요 맛으로 또 부르고 또 성악을 할 때는 또 성악톤으로 하고, 야 저렇게 성량이 뛰어난 데에서 저렇게 또 전통가요까지 저렇게 잘한다면은 야 앞으로 따라갈 가수가 없겠다. 성량도 굉장히 좋아요.
그대 그대 그리워.
옆에서 아마 노래 부르는 거를 직접 듣게 된다면 아마 고막이 그냥 음. 응? 터질 정도로 그렇게 가창력이 뛰어난 그런 후배 가수니까.
김희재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이 여섯 명이 못 갖고 있는 그 매력이 따로 있어요.
약간 야누스적인 기질이 있어 보여요.
다른 남성 가수가 여성 가수의 노래를 부를 때 그래도 최고조로 맛을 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우리 희재 씨는 기가 막히게 여성 색깔보다 더 그냥 맛깔나게 서정적으로 부르니까 그게 좀 소름이야.
길도 없이 떠나가는가.
그 여자의 그런 감성을 조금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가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모니터를 해봤거든요. 우리 희재 씨 어렸을 때부터 막 꼬마였을 때부터 그게 있더라고요. 어디에 뭐 영상이 올라와갖고 야, 역시 어렸을 때부터 저런 맛을 냈었구나. 그러니까 저런 성향이 나오고 저런 맛을 내는구나. 참 부러웠습니다. 음.
그럼 장민호 씨는 어떻게 보세요?
대기실에서 다른 가수들, 선배 가수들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네.
한 열세 명에서 열다섯 명 모이잖아요. 근데 다 모였을 때 제가 유일하게 우리 장민호 군 딱 있는 데서 우리나라 다음 차세대 전통가요를 이끌어갈 그런 가수다. 노래 기가 막히게 하고 맛깔스럽게 하고 또 퍼포먼스 죽이고. 그래서 그때 이후부터 앞으로 언젠가는 우리나라 최고의 가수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많이 소문도 많이 내고 많이 죽여주고 막 했었죠.
오히려 선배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게 후배들이 또 다른 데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잖아요.
새들도 나무들도 슬피 우는 밤.
그럼 마지막에 이제 정동원 군.
제가 모 방송에서도 이제 잠깐 얘기했었는데 그 어렸을 때 그 아주 대성한 인물은 싹부터 알아본다잖아요. 그 음악적인 끼는 천재적인 것 같아요. 제가 어느 프로그램에 색소폰 연주하는 것도 봤거든요.
색소폰 연주.
그렇게 빨리 그게 막 통달해서 막 탁월하게 하는 사람이 드물거든요. 근데 그 끼가 그냥 철철 넘, 넘치고, 그리고 저랑 뭐 사랑의 콜센터 하면서 그 부분만 딱 하면 대박이야 그 노래 부르는데 오리지널보다 더 잘하더라고요.
어, 그래요?
아, 흥이 막 절로 나고 얼굴에 하고 끼가 막 철철 넘치고 막 이쁨, 응? 사랑스러움 그게 다 갖추고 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죠. 이뻐 죽겠는데.
저는 최근에 이제 그런 무대를 그 가졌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좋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면 젊은 그런 피 에너지 뭐 이런 거를 또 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도 되고 조금 더 젊어지신 그런 느낌도 앞으로도 그런 무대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영원히 콜.
음, 영원히 콜, 사랑의 콜.
예. 아, 콜.
<laughs> 최근에 그래서 주병선 티비 개국하셨잖아요.
Call me.
네.
주병선 K팝 티비 이렇게 음. 했어요. 근데 왜 보통 때 이제 가수 이름하고 무슨 티비 간단하게 붙이는데 K팝을 왜 집어넣냐면은 우리나라의 음악은 국악도 들어가고 뭐 사찰의 명상곡도 들어가고 대중가요도 뭐 락적인 노래도 다 통틀어서 좀 해봐야 되겠다 해서 이제 그 이름을 주병선 K팝 티비 이렇게만 지었습니다. 그 음악만 지금 집어넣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일단 뭐 사랑의 콜센터 그 멤버들 축하 영상 그게 이제 레전드 이제 같이 저희 동료 가수들 그 인사만 이제 올렸습니다.
다섯 시간.
근데 앞으로 해야 될 게, 어, 포크적인 노래를 평가를 하고 또 설명도 해드리면서 이런 노래는 이렇게 하는 게 좀 맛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어쩔 때는 야외, 야외에 나가서 좋은 영상과 함께 그런 취지로 좀 이렇게 촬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올해가 좀 저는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유,
왜냐면 유튜브 시작한다라고 말씀을 들었을 때도 뭔가 대중들하고 좀 소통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으신 것 같고, 또 뭐 최근에 이제 어떻게 보면 뭐 미스터트롯 칠인방하고 같은 무대를 서면서도 되게 그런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으신 것 같아가지고 올해 계획이 되게 저는 궁금하거든요.
네. 음, 네. 네. 예. 올해는 계속 이제 비비에스 불교방송 라디오 진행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사실 이제 그 명상가요 스타일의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 또 제작을 해보고 싶어요. 중년들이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음악들 위주로 해서 좀 요청이 들어오면은 방송을 통해서 요청이 들어가면 직접 저희들이 찾아가서 그렇게 좀 불러드리고 사연도 듣고 그 사연에 관한 그런 해결도 좀 해드리고 싶고, 예, 칠갑산과 함께 어깨동무하면서 이제 평생 갈 겁니다. 그리고 칠갑산을 넘어서는 것보다도 같이 이제 어깨동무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음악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선사를 좀 많이 해드리고 싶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인터뷰하면서 음악을 많이 찾아 들었는데 계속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K였습니다.